안녕하세요. 가발박사 루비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성 정수리 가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오늘의 탈모 커버 주인공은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이에요. 저기 멀리 경기도에서 대구로 오셨는데요. 너무너무 제가 감동을 했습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제가 이렇게 이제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 먼 데서 여기를 오시게 됐냐고 하니까 유튜브에 동영상을 보고 원장님이 굉장히 신뢰가 간대요. 그래서 이제 오게 됐는데 경기도에서 대구를 오니까 한 3시간 정도가 이제 걸린다고 하시던데 오는 시간이 그렇게 지루하거나 힘들다고 생각은 안 했대요. 왜 그러냐면은 오늘 이렇게 밖에 풍경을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오니까 행복한 마음이 들더래요. 또 그런 것도 있죠. 기대감 있잖아요. 가발을 하면 어떻게 될까? 예쁘게 될까? 아니면은 가발을 한 후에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헤어스타일을 하고 다닐까? 뭐 여자들은 그런 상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이런저런 상상을 하면서 오니까 행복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답니다. 님 같은 경우는 가르마 탈모가 굉장히 심하시고 앞머리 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탈모 진행이 가르마 쪽보다는 심하지가 않으세요. 그렇다면은 가르마에 있는 모발들은 연모였고 앞쪽으로 오다 보면은 건강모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건강모가 많다는 거는 두피가 건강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가르마 쪽, 옆 사이드 쪽, 뒤쪽은 제가 벨크로 방식을 썼고요. 앞쪽은 건강모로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기 위해서 클립을 하나를 제가 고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아무리 많이 불어도 또 움직임이 많아도 흔들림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두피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두피가 편안하고 또 가볍습니다. 그래서 정수리 가발, 정수리 탈모 커버 라인은 가발을 했을 때 본인의 머리카락 있죠. 본인의 머리카락 상태와 두피 상태를 정확하게 분석을 하셔서 착용 방법을 해야만 선택적으로 굉장히 만족감을 가지실 겁니다.
벨크로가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루비 원장 같은 경우는 정수리 증모술, 또 이식 증모술, 그리고 이제 보톡스증모술, 많은 증모술 부분으로 탈모 커버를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증모술을 하다가 가발로 또 체인지가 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가발을 착용은 해야 되는데 그 착용 방식이 본인하고 맞는 걸 찾아야 돼요. 찾아서 두피가 편안하고 또 더 이상 탈모가 많이 진행이 되지 않게끔 하는 게 저희 사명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 더 좋을까, 그분이 그런 방식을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벨크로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은, 자, 이 가발에 이 테두리에다가 제가 벨크로를 부착을 했어요. 이 벨크로를 부착을 했고, 이 벨크로로 인해서 머리카락과 본인의 머리카락과 이 벨크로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이렇게 부착이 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두피는 상관이 없고 머리카락과 벨크로가 만나서 이렇게 부착이 되기 때문에 알러지라든가 견성 탈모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럴 수는 있겠죠. 불안하지는 않을까요? 이 벨크로가 혹시나 단단하게 부착이 되지 않아서 바람이 분다든가 밖에 외출을 했을 때 이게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벨크로가 어느 만큼 힘이 있는지 잠시 제가 이 부착했던 벨크로를 떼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힘을 줘서 떼봤답니다. 자, 이렇게 힘을 줘서 떼지 않는 한은 바람이 분다고 이 벨크로가 벗겨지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유저분들은 많은 걱정을 하시죠. 어떤 걱정을 하시냐면은, 내가 가발을 사서 과연 이 가발을 잘 착용할 수 있을까? 또 밖에 나가서 남들이 어색하다고 하면 어떡하지? 아, 괜히 사서 내가 후회를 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겠죠. 그거는 굉장히 당연한 일이에요. 자, 우리가 옷을 사든 가발을 사든 어떤 물건을 샀을 때 본인이 생각하는 만큼 잘 사용을 하고 그 제품들이 유용하게 쓰이면은 너무 잘 샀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 그 제품을 사용하겠죠. 그런데 나한테 맞지가 않으면은 장롱 속에 이렇게 진짜 처박아 나요. 우리 경상도 말로. 그렇게 되면은 그 경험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경험으로 비춰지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안 하기 위해서는 어떤 거를 아셔야 되냐면은 가발 착용 방법이라든가 본인의 체질, 습관, 그리고 또 모발의 상태, 두피 상태, 이런저런 것들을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가발을 샀을 때 내가 원하고 내가 희망하는 부분들로 이 가발을 착용을 하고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스타일링도 하시고 또 가발을 착용을 한 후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두피가 너무 편하고 가발을 착용한 느낌이 없다고. 그러면서 너무 편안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요. 또 사진을 제가 좀 찍자고 얘기를 하니까 흔쾌히 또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너무너무 제가 감사하죠. 그러면서 탈모 해결의 비상근은 루비 랜드마크로 오세요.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for something. I've been down the darkest roads and up in the clouds. But I've always felt that something's missing. That was until I found you right there in the crowd. You came into my life and started a fire. You